오디션 전용 옷. 오늘은 토요일 오디션을 보러 갑니다. 여기는 매교역이고, 네. 근데 오디션 가기 전에 오늘 연기 스터디가 있어서 연기 스터디를 하고 이제 다시 오디션 갔다가 다시 스터디를 갑니다. 배고픈 하루가 되겠네요. 오늘도 파이팅! 어, 지금 스터디 끝나고 오디션을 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 오디션 잘 보고 내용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꼭 하고 싶어요. 다시 오디션 보고 다시 와야 되니까 부지런히 갑시다. 파이팅! 도착했습니다. 어, 너무 더워요. 오늘도 파이팅 잘하고 오도록. 시동은 어디지, 근데? 큰일 났습니다. 날짜를 착각했어요. 다음 주인데 오늘로 착각했어요. 아, 요즘 나사 한 개에서 빠져있는 기분이에요. 아, 땀도 이렇게 많이 흘리는데 어쩔 수 없죠. 어차피 서울 스터디하러 왔어요. 그럼 다시 스터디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디션 볼 때 다시. 아, 진짜 바보.